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캐릭터 만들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croobly라는 사이트를 이용할 건데요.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로 검색하시면은 사이트가 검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영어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SCROOBLY 이렇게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을 하신 뒤에는 이렇게 첫 번째 나오는 사이트 Scroobly, Scribble a Doodle, Bring it to Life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움직이는 캐릭터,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보시면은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어떻게 이 사이트를 이용하는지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그리고 움직여 보면 우리가 카메라와 연동이 되어서 저희의 움직임을 인공지능이 인식해서 캐릭터도 함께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거는 카메라를 연결하는 상황이고요. 네, 카메라가 없으면은 이 작업을 하지를 못합니다. Preparing camera, 현재 카메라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먼저 구성 먼저 설명드리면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AR 또는 그 옆에 있는 캐릭터들 있죠. 이 캐릭터들이 우리의 몸에 맞춰서 이렇게 움직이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들만 할 수 있다면은 좀 아쉽겠죠? 그래서 더 중요한 기능, 이 가장 왼쪽에 보시면은 Make Your Own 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캐릭터를 만드는 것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첫 번째로 이 AR 캐릭터가 연결이 되었죠. 그래서 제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그럼 제가 일어서서 움직여 볼게요. 네. 현재 이 캐릭터가 제 손, 팔, 눈, 입, 머리 이곳을 인식해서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네, 이렇게 움직이죠. 다른 캐릭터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캐릭터는 얼굴이 투명하지 않죠. AR 캐릭터는 아니고요. 이 캐릭터 역시 제 모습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손을 들어볼까요? 네, 손을 내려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따라 움직입니다. 다른 캐릭터들도 마찬가지죠. 네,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AR 캐릭터죠? 이것도 역시 오른쪽 가면 오른쪽, 왼쪽 가면 왼쪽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것의 좋은 점은 저희가 움직이는 캐릭터를 애니메이션으로 저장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버튼 누르시면은 움직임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한 뒤에 get ready 3, 2, 1 하면은 이제부터 녹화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양한 동작 해주시고요. 네, 하고 이렇게 끝나면 바로 편집도 가능합니다. 방금 10초 동안 움직였던 것들을 이 캐릭터 애니메이션으로 표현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제가 쓸 부분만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쓸 부분까지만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선택을 한 뒤에 Save 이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을 한번 봐볼까요? 네네. 이 영상을 애니메이션 영상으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하시면 네 가지의 파일 형식이 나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export GIF 파일로 저장해서 영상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저장을 하는 중이고요. 네, 50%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click to download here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었는데요. 다운로드 한 것을 바탕화면으로 한번 빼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한 파일입니다. 보이시죠? 네. 다운로드한 파일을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캐릭터 애니메이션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방금 했던 것은 저희가 기존에 있던, 방금처럼 기존에 있던 화면을 이용했다고 한다면은 이번에는 직접 캐릭터를 만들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만드는 방법 함께 작업해 보겠습니다. 캐릭터를 만드는 방법은요, 이 가장 왼쪽에 있는 Make Your Own 스스로 만들기, 나의 캐릭터 스스로 만들기 라는 의미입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면은 여러 가지 기본 몸체들이 나와요. 이 몸들 위에 눈, 코, 입, 팔 이런 것들을 이어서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완전히 새로운 배경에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하나 골라서 해볼게요. 네, 이것들 중에서 저는 이 몸체를 선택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본 형태예요. 그러면은 오른쪽 위쪽에 보시면은 메뉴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있는 펜 모양의 버튼을 눌러서 팔, 얼굴, 머리, 다리 이런 것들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먼저 선택을 해서요. 저는 팔 모양을 먼저 파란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 모양을 이렇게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 네, 반대쪽 팔 모양도 역시 파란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얼굴 모양이 필요하죠. 얼굴 모양은 녹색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머리 모양은 이렇게 노란색 머리로 이렇게 해주고 볼게요. 머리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머리 모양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눈 모양은 검은색 눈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줘 보고요. 입 모양은 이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제대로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나오죠. 그 상태에서 제가 아까 팔을 만들었었던 거 이렇게 팔 모양도 움직일 수 있고요. 이것 역시 레코드를 눌러서 그림 파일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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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네, 이런 영상으로 만든 부분을 네, 좀 더 이렇게 핵심적인 부분만 뽑아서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은 이것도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Scroobly를 통해서 다양한 캐릭터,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고요. 나만의 움직이는 캐릭터를 만들어 보고 또 자신만의 캐릭터도 만들어서 학생들과 공유해 보는 시간 가지면 인공지능 좋은 수업이 될 수 있겠죠. 네, 이상으로 오늘 Scroobly를 활용한 나만의 움직이는 캐릭터 만들기 함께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